운전자 보험은 운전하시는 분이나 면허 있으신 분은 가입이 되는 거지요. 운전면허가 없다면 운전자 보험은 가입할 필요가 없는지 궁금합니다. 할 필요가 없어요. 그렇다고 운전면허 있으면 가입해야 되느냐? 그럴 필요도 없어. 운전할 때 가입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초특급 자동차 사고 부상치료비 같은 경우는 없어도 되잖아. 운전자 보험의 핵심은 자부상이 아니야. 그건 쓰레기예요, 쓰레기. 그냥 하나 받아 처먹으려고 하는 특약으로 넣는 거지 중요한 게 아니야. 뭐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꼭 그렇게 하는 애들 있어. 그 운전자 면허하고 상관없는데 운전자 보험 자부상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. 맞아야 돼요, 그런 애들도. 운전자 보험의 핵심은 세 가지. 형사비, 지원금, 벌금, 방어비용 딱 세 가지예요. 알겠죠? 그런 것보다 운전면허가 있고 운전을 하는 사람들한테 해당이 되는 거예요. 운전하지 않는 사람인데 아 무면허에서 나중에 뺑소니 할 수 있잖아. 그거는 면책이에요. <laughs> 알겠죠? 자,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실시간 문의 있죠? 사일사 구칠이삼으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고 다 상담을 해드리고요. 늦은 시간이라든가 만약에 휴일 아니면 급하게 좀 물어볼 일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. 초특급의 보험알기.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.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알기라고 있습니다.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